반갑습니다. 주간급등입니다. 일요일 오후 네 시에, 아니구나, 토요일 오후 네 시구나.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찾아오는 주간급등, 한 주간의 이쁜 친구들을 골라서 다음 주에 이쁜 친구들을 소개할, 소개하는, 아, 나 왜 이렇게 말 잘 못하지? 배고픈가? 어, 우리 구시, 우리 기술 투자입니다. 여기를 넘기고 여기를 넘기고 이 하락세들을 다 끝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이라는 지겨운 횡보를 끝내고 이제 상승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고가까지 여기 남았고요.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하나 남겨 나와도 괜찮습니다. 티에스아이는 세워놓고 계속 올리고 있죠. 거래량이 빵 터지기 전까지 어, 계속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뉴프렉스고요. 뉴프렉스는 뭐 이렇게 흔들고 내리고 흔들고 내리고 다시 올리고, 이전에 물려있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래서 달리기를 더 해도 괜찮습니다. 달리기를 더 해도 괜찮은 위치에 주봉이 위치해 있고요. 주봉을 고르는 기준 여러분 다 아시죠? 일 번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이 번 이 번 오를 만한 위치에 와 있다. 이게 기준입니다. 삼, 어, 그리고 위지, 위지윅 스튜디오, 어, 내일 급등에도 등장하는 친구들이죠. 이 친구들 다 내일 급등에도 다 등장, 등장했던 친구들입니다. 어, 에이치알에스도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정도 구간이 있고요. 서울리거도 뺐다가 흔들었다가 다시 뺐다가 올리는 와중입니다. 이 구간을 찾으러 가야죠. 십오 퍼센트. 제이에스티나 대북 관련주 무슨 의류 보석 뭐 이런 거 같은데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 빼고 올리는 아주 훌륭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상한가 한 개. 감성 코퍼레이션이고요. 이제는 많이 무서운 자리에 와 있죠. 근데 하지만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자리에 와 있습니다. 게임빌이고요. 역시나 역시나 이렇게 한번 쉬고 사람들 다 털어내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진짜 쉽게 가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죠? 쉽게 가는 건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다 쭉 마이너스 십 퍼센트 겁을 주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여기 고가까지 해결을 했으니까 다음 고가를 향해서 달리기를 해야겠죠. 네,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가 있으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은 있습니다. 유엔젤이고요. 원래 이름이 이쁜 친구들은 코인에서나 하는 거고 그냥 이름이 이쁩니다. 여기까지 십이 퍼센트 홈센타 홀딩스고요. 뭐 우리 투표해봤죠. 투표해봤는데 어, 그 여기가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 우리 H가 칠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칠십오 퍼센트였어요. 그러면 지지율이 말해주듯이 관련 테마주들이 더 날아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내가 투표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투표한 거예요. 아, 그리고 기업은행이고요. 아, 여러분 우량주 좋아하시거나 어, 재미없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시면 돼요. 십오 퍼센트. 디피씨 빨리, 네, 십팔 퍼센트 남았고요. 나노신소재, 나노신소재입니다. 역시나 뭐 진짜 잘 골랐지. 예, 이렇게 잘 골랐어요. 그냥, 그냥 무던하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천보고요. 일봉 보면 뭐 다 무섭죠. 어, 빠진 애들도 이렇게 음봉 하락을 하고 있는 애들은 아예 쳐다보기도 싫지만 주봉은 그렇지 않아요. 주봉은 더 올라가도 괜찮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성건설이고요. 이야, 이렇게 도대체 이게 몇 프로를 뺀 거야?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를 빼고 올렸네. 와, 무섭다. 그죠? 쉽게 가진 게 없어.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다시 여기를 찾으러 가면 될 겁니다. 십 퍼센트. 엠브레인이고요. 어, 이거 너무 약하구나. 너무 약한데? 어, 신규 상장주구나. 아, 작년, <laughs> 작년에 상장됐는데 신규 상장주래. 아이씨. 아, 너무 웃긴다. 얘는 이제, 이제 바닥이에요. 바닥이고 이제 돌파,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 보통 상장가까지는 한 번은 갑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도 여기에 쓴 돈이 있을 테니까 상장가까지는 한 번은 가죠. 아, 길게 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이 퍼센트. 엘엔에프고요. 엘엔에프입니다. 아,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짧게 보자. 이렇게 짧게. 아, 이렇게 쉬어도 갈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주봉이라 바로 안 가면 바로 칠, 팔 퍼센트 수익을 주지 않으면 빨리빨리 도망가야 돼요. 이렇게 세 봉만 쉬고 이렇게 가면 한 달이니까 이렇게 세 봉 쉬고 한 달 가면 여기서 물리면 본전. 그 다음 주에 아 나왔다 했는데 그 다음 주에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 주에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가는 오십 퍼센트를 가는 그런 눈아픈 광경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줄 때 빨리 먹고 나와야 됩니다. 예, 디스플레이 택이고요. 얘는 지난주 주간급등에도 등장을 했죠. 아, 얘는 이렇게 쉬고 올리고 다시 여기서 조정 겸 상승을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찾으러 가면 칠 퍼센트. 미원홀딩스고요. 그냥 이쁘죠? 딱 봐도 이쁩니다. 짠! 이쁘죠? 어, 그냥 교과서 아닙니까? 이건 그냥 교과서지.
아, 여기까지 상승폭을 먹으러 가면 십사 퍼센트, 그냥 다 아니고 조금만 먹겠다 해도 십 퍼센트. 네, 지에스이고요. 그냥 이거 찾으러 가면 십이 퍼센트. 화인베스틸입니다. 이거 좀 전에 뭔가 비슷한 거 하나 본 것 같은데, 그죠? 이런 그림 비슷한 거 하나 봤죠? 어, 비슷한 그림 하나 봤어요. 얘는 관계 없네요. 어, 물론 여기서 심하게 빼긴 했습니다만 심하게 빠져서 이런 거고 관계 없어요. 어, 아까, 아까 어디 갔어? 어, 아니 얘보다 더 심한 거 있었는데? 어, 이런 거. 어, 얘는, 얘는 관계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쭉 빼고 이렇게 갔다면, 어, 이 가격에 이렇게 있으면 화인베스틸은 이 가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여기인 거야. 화인베스틸은 겨우 요 자리인 거예요. 보면 올라간 게 없잖아요. 뺀, 뺀 거에서 원래는, 어, 요런 것처럼 윗선건설처럼 요렇게 해놓고 거의 막 이렇게 올렸어. 사백오십 퍼센트 막 네 배 다섯 배 간 게 스타인데 화인베스틸은 네 배 다섯 배를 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딱 그 전짜리. 기업이 안 좋거나 뭐 그런 게 있겠지만 준비를 못한 거지. 아, 물량이 덜 모았거나 준비를 못했거나. 아, 그러니까 얘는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와 있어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와, 진짜 사람 엄청 힘들게 했구나. 엄청 힘들게 하다가 하락을 멈추고 다시 올리는, 다시 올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냥 여기까지만 십 퍼센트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지내시고요. 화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